하나, 둘, 셋. 박하윤 화이팅!
다시 해줘, 다시 해줘. 하나, 박하윤 화이팅!
근데 아까 일 등이 몇 초였냐?
아,
아까 일 등이 몇 초? 어, 야, 우성이도 나오네? 어, 우성이 안 나왔나?
우성이
어, 우성이 나왔구나. 보자, 한번. 어우, 접전이네, 접전. 자. 오, 좋아, 하율이. 좋아. 아, 아직 안 보고 있어. 앞만 봐! 앞만 봐! 가자! 잠깐만. 뭐라고? 어.
야, 야, 야.
하나, 둘, 셋.
박하윤, 박지우, 화이팅!
안 들려, 안 들려. 안 들려.
아니요, 들려요.
들려.
들려요. 저 오늘 뛸 때 들렸어요. 근데 화이팅 들렸어요.
삼진 했잖아, 너.
경기 순서 일 삼 여자 중등부 평영 오십 미터 결승.
그치, 그치. 야, 한 팀이야, 한 팀. 우리 지우 사 번 레인이라고 엄청 좋아했는데. <laughs> 너희한테도 그랬어? 어?
다랭이 흔들린다던데.
오, 좋아. 스타트 좋고. 쭉쭉이 쭉, 쭉, 쭉. 밀고 가. 쭉, 쭉. 길게, 길게. 그대로. 쭉. 가, 가. 쭉, 쭉. 더, 더, 더. 가, 가.
더! 가! 눌러! 찍어! 찍었다!
좋아요.
백초 같은데? 백초?
경기순서 경기순서 일삼구 여초 오 학년 평영 오십 미터 결승.
야, 우리, 우리, 나 여기, 여기 있잖아. <laughs> 여기 있잖아. 이현주 화이팅! 하나, 둘, 셋! 이현주 화이팅! 봤어, 봤어?
연주 그 근데 저 소리 다 들려요. 여기 여기가 작아가지고.
연주 오 번 레인이지?
진짜 잘 들려요. 다 아니 오래. 지금 사람이 있네. 연주 지금 오, 잘하네.
좋아! 가! 쭉! 어, 좋아!
어, 괜찮은데? 연주?
그대로!
좋다. 그냥 여운인데?
야, 좋아! 가자! 고!
풀레인이네?
고! 고! 좋아! 끝까지! 좋아! 가! 가! 가!
어, 기능하다.
마지막까지! 하나, 둘, 찍어! 아, 영 점 일일 초.
영 점 일일 초.
아.
아주
경기순서 일삼구 다시 여초 오 학년 평영 오십 미터 결승.
야, 준비해. 남여원. 둘, 셋. 남여원 화이팅!
아주 둘이 단짝이네.
어, 어.
진짜 놀랬네.
나, 아, 좋아, 좋아. 어, 잘하고 있어. 다해야 잘하고 있어. <laughs>
다시 집에 못 가겠는데? 그러니까.
난 갈 거야, 집에. <laughs>
아니 지금 가 배우자.
야, 어, 야, 씨. 여원이 엄마 정수리가 보이는데? 잠깐만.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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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너무 늦게 뛰었어.
좋아! 여원아! 이제 나와, 나와야지, 가! <laughs> 좋아! 좋다! 가자! 고!
간다.
고! 좋아! 가! 가!
근데 못 바꾸는 거 그거? 아, 또 지났어. 어려가지고.
쭉! 고!
나 만약에 그 일주일에 몇
저번 주 월요일. 이십사 일. 마지막까지! 오!
네.
아까 아까 기록이 아까 기록이 기억이 안 나. <laughs>
연주가 아까 사십, 아니야, 오십이, 오십이?
오삼이공? 오삼이공이야?
네.
앞에 거 봐봐야겠다.